안녕하세요. 대한애국당 북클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박정희 대통령님이 국가의 보배라고 부르며 아끼셨고 우리나라의 중화학공업을 일으키셨던 바로 그 장본인 오원철 경제수석님의 책입니다. 한국형 경제건설 시리즈는 총 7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7권, 내가 전쟁을 하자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입니다. 유독 7권을 말씀드린 이유는 오수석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신 바가 있는데 1에서 6권까지는 전문가들을 위한 책이고 7권은 독자와의 대화라는 섹션으로 시작하여 일반인들이 봐도 이해하기 쉬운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의 정체성, 안보, 유신의 정당성, 한미동맹의 의의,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 등 모든 것이 망라되어 있는 대한민국 국민, 대한애국당 당원이라면 필독서 중 필독서입니다. 특히 이 책의 중요성은 단순히 60, 70년대 대한민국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박정희 대통령님의 정치 철학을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책입니다. 예전부터 박정희 대통령님과 관련된 책들이 종종 출간되곤 하였는데 그러한 책들의 저자들의 다수가 내가 대통령께 건의해서 5.16 혁명을 일으켰다, 경부고속도로는 내 아이디어였다 등등 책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본인의 PR을 하기 바쁜 책들이 다수인 반면 오원철 수석님은 정말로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역사를 알리려는 마음에서 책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실무를 담당하셨던 오수석님이 아니면 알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국보라고 부르시며 아끼시던 이유가 다 있겠죠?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예전에 오수석님이 책을 읽으시는 모습을 본 적이 있었는데 저는 학창시절 머리 좋다는 사람들은 수없이 만나봤어도 오수석님 같은 집중력으로 책을 읽으시는 분은 처음 봤었고 지금까지도 그 기억은 제 머릿속에 너무나도 인상 깊게 남아있습니다. 이 책의 서두에서 저자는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로 필자는 이러한 과정을 설명함으로써 후손에게 자부심을 심고 고난에 닥쳤을 때에는 용기를 주고자 한다 라고 설명하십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는 것도 제가 이 책을 소개해드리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한국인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과거는 다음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13세기에 원나라에 패하면서 중국의 영향력 아래에 놓이게 된 이후 20세기에는 일본의 영향력 아래에 놓이게 되었고 일본의 패전 이후에는 미국의 도움을 받아가며 살아가는 시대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자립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나라가 역사상 처음으로 자신감을 갖고 외국인에 대해서 자립심이 생기는 계기가 생겼는데 그것이 바로 월남 파병입니다. 외국인, 그것도 세계 최강, 최고의 미군과 같은 기준에서 같은 대우, same base, same level을 받으며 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은 미군들보다도 훨씬 잘 싸웠었습니다. 20여 년 전 미국이 우리나라의 공산화를 막기 위해서 싸워줬는데 우리도 제3국에 가서 자유를 위해 싸우니 은혜를 갚는다는 마음과 보람도 있었습니다. 한편 수많은 민간인들이 월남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연 인원으로 치면 3, 40만 명이 한꺼번에 외국에 나가다 보니 한국인의 가치관에 일대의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결론은 한국인은 우수하며 다른 나라에 비교하여 결코 뒤떨어질 게 없다는 확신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월남 파병은 우리나라 국민들로 하여금 스스로의 자질에 새롭게 눈뜨고 자부심과 자신감과 용기를 갖게 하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자주성 확립이라는 면에서 월남 파병은 우리나라 역사상 획기적인 전환점을 이루는 대사건으로 저자는 결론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한강의 기적으로 이루는 기초가 됩니다. 다음으로 70년대 초 있었던 주한미군의 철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70년대 초에 주한미군이 실제로 철수하였었는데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의 철수를 얘기하는 현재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1970년 8월 24일 내한한 애그뉴 미국 부통령은 1971년 6월까지 주한미군 2개 사단 중 1개 사단을 철수시키고 앞으로 5년 이내에 나머지 주한미군도 완전히 철수시킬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러고는 실제로 3개월이나 빠른 1971년 3월 주한미군 1개 사단을 철수시켰습니다. 이러한 미군의 철수는 우리가 월남에 대한민국 군인들을 파병하고 있던 때에 이루어진 일들로서 주한미군의 철수를 막기 위하여 주한미군 대신 대한민국 군인들을 월남에 파병하고 있던 우리로서는 매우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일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국제사회의 현실은 매우 냉혹한 것이기도 합니다. 저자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국군의 월남 파병 결정 때에 존슨 행정부가 얼마나 고마워했는가를 엊그제 일같이 기억하고 있던 박 대통령으로서는 주월 한국군 2개 사단이 지금 이 시각에도 미군을 도와 피를 흘리고 있는 이 시기에 닉슨 행정부가 이러한 태도로 나오는 데 대해 배신감 같은 것을 느꼈을 것이다.
그래서 신년사에서 자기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피도 눈물도 없는 적자 생존의 이론을 내세우고 있다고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박 대통령은 이러한 냉혹한 생존 경쟁의 시대에 살고 있는 힘없는 약소국가 대통령으로서의 아픔을 되새겼을 것이다. 그리하여 주한미군의 철수와 함께 자주국방 문제가 대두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김정렴 비서실장은 다음과 같이 회고합니다. 박 대통령에게 주한미군의 완전 철수 계획을 보고드리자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박 대통령은 미측 방침에 일희일비하는 처지를 빨리 초월해야 한다. 자주국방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자주국방에는 막대한 내외자가 소요되므로 경제가 잘 되어야 하며 첨단 정밀무기는 고가이므로 외화는 신종 고성능 무기 도입에만 충당하고 전통적 기본 무기는 하루빨리 국산화해야 한다 라고 지시하였다. 주한미군 완전 철수가 앞으로 5, 6년 안에 일어난다고 가정한다면 시간이 촉박하다. 그래서 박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71년은 국운을 좌우하는 중대한 해이며 앞으로 2, 3년간의 국가안보상 중대한 시기라고 했다. 2, 3년 사이에 방위산업을 육성하고 국군의 현대화를 끝내야 한다는 뜻이었다. 이렇게 주한미군의 철수, 자주국방의 필요성과 함께 우리나라는 국가안보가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하여 있었고 이는 우리나라의 중화학공업을 일으키는 데 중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갑자기 중화학공업의 얘기가 나온 듯 싶지만 주한미군의 철수, 자주국방과 중화학공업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자면 원자력을 어떻게 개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경제를 무너뜨리는 원자 폭탄이 될 수도, 경제를 발전시키는 원자력 발전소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보신 적이 있는 각하의 휘호, 싸우면서 건설하자는 결국 자주국방과 경제건설을 동시에 이루어 나아가자는 뜻으로 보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바꿔 말씀드리자면 중화공업은 결국 부국강병을 이루기 위한 수단인 것입니다. 이 위대하고 대한민국의 국운을 결정한 중화학공업은 이러한 여러가지 이슈들이 맞물려서 시작되었고 그 최고봉에는 박정희 대통령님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필자는 그 결단의 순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1973년 1월 31일 중화학공업 건설 추진을 위한 브리핑에서 나는 중화학공업 건설에 약 100억 달러가 소요됩니다. 라고 보고하였다. 대통령이 남덕우 재무부 장관에게 돈을 낼 수 있겠는지 묻자 남 장관은 액수가 너무 커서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러자 대통령은 내가 전쟁을 하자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이 정도의 사업에 협조를 안 해주셔야 되겠나 라며 결단을 내리셨다.
18억 달러를 수출하던 당시에 100억 달러 투자 규모라는 것은 지금으로 따지면 수출 규모가 5,700억 달러인 현재 그 5배인 2조 7,500달러를 투자하자는, 만약 실패한다면 우리나라는 영원히 가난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한번 시작하면 중단할 수 없는 말 그대로 국운을 건 사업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대통령께서는 내가 전쟁을 하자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고 말씀하셨는데 그 취지는 중화학공업이 단순히 경제 발전만을 위한 것이 아닌 결국 이 중화학공업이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내기 위한 것이고 북한과의 체제전쟁에서의 승리하여 자유통일을 이룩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유신의 배경과 그 정당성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매우 방대하므로 이 책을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우리나라의 중화공업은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1977년 미국의 유명 잡지인 뉴스위크에서도 우리의 경제 발전을 성공 케이스로 다룰 정도였습니다. 이 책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켜 드렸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오수정님의 여러 다른 책들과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실 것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대한애국당 북클럽이었습니다.